식사들 하셨습니까? 이것은 구짜, 이것은 가짜, 이것은 진짜 휴닉 베지어트. 강성범 티비의 가장 오랜 친구이자 고급진 친구죠. 건강한 다이어트를 원하시는 분, 야식을 난 참 못 참겠다 하시는 분, 배고플 때 이 휴닉 베지어트를 드셔보십시오. 보통은요, 다이어트 식품 태태태죠. 맛없죠. 근데 이 베지어트는 참 맛있어요. 당연히 양심을 걸고 고급진 재료로만 엄선을 했었습니다. 설탕이 없는데도 이것이 아주 달달해요. 자, 오늘은 제가 미리 좀 이렇게 타놨는데요. 이것이 새로운 레시피로 했습니다. 휴닉 베지어트의 신제품 휴닉 베지 포유 한 봉에다가 이 뭔 맛이에요? 곡물맛, 곡물맛 베지어트를 한 스푼 반을 넣어갖고 타봤어요. 어떤 맛일지 처음 먹어봅니다. 음. 아, 맛있어요. 설탕이 하나도 안 들어갔는데도 아주 달달합니다. 여기다가 물에다 타도 되고요, 두유에다 타도 되고 우유에 타서 먹어도 좋습니다. 강성범TV 이벤트 있지요? 두 개 이상 주문을 하셨을 때는요, 이 얼굴에 바르는 각질 제거제, 바르는 것이 아닌데 얼굴을 뽀독뽀독하게 만들어주는 티멜트 시카 필링 젤을 선물로 드립니다. 검색창에 휴닉 베지어트로 들어오셔가지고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강성범TV 이렇게 적어주셔야 이벤트 적용이 되겠습니다. 광고 끝! 럭셔리 칼럼 시작하겠습니다. 좋아요. 저들이 쫓아내놓고 거기 산다고 뭐라고 하네요. 후보 단일화를 하니 많이 하면서 서로 욕하고 손가락질하고 뭐 정신이상자라느니 뭐 이런 얘기들 하면서 싸워대더니 갑자기 방향을 돌려서 뜬금없이 박영선 후보를 공격을 합니다. 이상한 걸로요? 아니죠. 자기들이 되치기 당할 걸로 공격을 합니다. 박영선 후보의 남편이 일본에 아파트가 있었답니다. 이월에 팔았다고 하죠. 그걸 갖고 국민의힘이 옳거니 걸렸다 이거다 하면서 이걸 덥석 물어버린 것이죠. 알고 보니까요, 국짐당 정권, 이명박 정권 때 싸질러 놓은 결과물이었어요. 박영선 후보 남편이요, 비비케이 김경준 씨 입국을 세팅했다 이렇게 몰아가지고요, 검찰한테 시켜갖고 잡들이를 한 것이지요.
아시다시피 국짐당 정권은요, 사람 인생 하나 망가뜨리는 건 일도 아니잖아요. 남편은 물론이고 일하는 회사까지 그냥 망가뜨리려고 박살을 내려고 압수수색을 하면서 뒤져대니까 일본 법률회사로 쫓기듯이 거기 그만두고 일본 법률회사로 가서 취직을 하고 거기서 살면서 일본에 집을 사놓은 것이지요. 그걸 갖고 일본에 집 있다, 일본에 세금 낸다, 친일파다 이렇게 신나게 헐뜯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왁, 왁구라고 하면 일본 말이지. 틀을 잡아놓은 것이죠. 당연히 박영선 후보는 열받죠. 피가 끓어오른다 라면서 인터뷰를 하고 반박을 했어요. 자초지종을 다 설명을 했습니다. 근데요, 안 들려요. 왜? 이미 나라 팔아먹는 언론들은 박영선 일본 집 이것으로 도배를 해대고 있고, 박영선 후보 반박 기사는요, 포탈이 구석에 숨겨놓고 안 보여주고, 국짐당은 심지어 차라리 도쿄시장을 해라 라면서 조롱까지 하고 있죠. 여기서 의외의 뜻밖의 인물이 나옵니다. 홍준표 의원. 아따, 이제 정 늙었습니다. 뭐라고 했는고? 일본으로 쫓겨간 건 맞다. 근데 사찰이 아니고 검찰 내사였다라고 하죠. 사찰이나 검찰 내사나, 검찰 내사가 더 무섭죠. 그건 뭐 대놓고 잡아 족치는 것이니까요. 사찰은 뭐 당연히 어마어마하게 했겠죠. 박영선 남편인데요. 국짐당이 정권 잡으면요, 기본 옵션이 민간인 사찰이니까 그건 뭐 기본으로 들어갔을 겁니다. 아무튼 홍준표 의원 덕에 국짐당의 만행을 갖다가 자백한 꼴이 되어버렸지요. 홍준표 의원이 박영선 후보가 이뻐서 도와주려고 그랬을까요? 아니죠. 제 생각에는요, 자기한테 불똥 튈까봐 그런 것 같습니다. 당시 이명박 선거 캠프의 비비케이 담당자가 본인이었으니까요. 그게 아니면은 김종인 위원장이 미워서 그랬을 수도 있겠죠. 근데 뭐가 됐건 착한 마음에 그런 것은 아닐 것입니다. 또 소환됐죠. 이명박. 그러고 보면 오세훈 후보도 그렇고 박형준 씨도 그렇고 참 의혹이 나올 때마다요, 이명박의 그림자가 슥 겹쳐 있죠. 그 물, 그 윗물이 그랬으니 아랫물은 얼마나들 또 배워갖고 똑같이 해먹으려고 했겠습니까? 참말로 다재다능한 이명박 정권이었죠. 나쁜 짓은 다 했어요. 돈이면 돈, 언론 장악, 민간인 감시, 검찰 길들이기까지 할 수 있는 못된 짓거리라는 건 모두 다 한 것이 이명박 정권이었죠.
그 당시 검찰이요, 이명박의 형 이상덕 씨를 구속을 시켰죠. 윤석열 씨도 이걸 계속 자랑을 합니다. 그러면서 뭐 그것 때문에 이명박 정권이 최고였다 뭐 이러면서 엄지척을 하고 자기가 살아있는 권력 수사를 했다면서 훈장처럼 윤석열 씨가 얘기를 하고 있죠. 근데 그거요, 제가 볼 때는 일부러 놔둔 거죠. 왜 놔뒀을까요? 해먹은 게 너무너무 많으니까 정권 끝나고 제대로 조사받으면요 감옥에서 요단강 건널 것 같으니까 못 나올 것 같으니까 정권 잡고 있을 때 적당한 선에서 끝내려고 털고 갈라고 그랬겠죠. 아니다, 털고 갈라고 그런 것으로 추측이 되어집니다. 무서운 분들이라 또 걸고 넘어질라. 근데 실제로 그렇게 됐어요. 일 년 조금 더 살았을 거예요. 말도 안 되는 판결이죠. 그렇게 엄청나게 해 드신 분을, 그 악취가 나는 분을요, 깨끗하게 일 년 조금 넘는 세월로 목욕을 시켜준 것이지요. 정말로 가래 끓어불죠. 구독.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국민의힘과 매국 언론들이 이거다 싶어갖고 원래 해오던 그 기가 막힌 팀플레이로 박영선 후보를 실컷 두들겨 패고 있는데 홍준표 의원의 의도하지 않은 양심 고백 이것이 나와버리면서 갑자기 조중동이 조용해집니다. 물론 조중동 따라다니는 몇몇 눈치 없는 매국 언론들하고 국짐당은 여전히 떠들고 있죠. 눈치 없이 말입니다. 근데 조중동이 입을 닫으면 뭐다? 그렇죠. 장사 끝났다는 것이죠. 일본 아파트 관련해갖고 조금 더 다른 걸로 살펴보고 없으면 버려버릴 것입니다. 왜? 이거 국짐당이 잘못해서 이렇게 된 거거든요. 요거 밀고 나가다가는 역풍 분다는 건 느껴지는 것입니다. 조중동이 얼마나 눈치가 빠른 사람들인데요. 국짐당이 싸질러 놓은 것이라니까요. 정권한테 대든다고 남편을 갖다가 쫓아낸 거예요. 쫓겨나갖고 거기서 터 잡고서 있으니까 또 쫓아가갖고 손가락질 하면서요, 친일파를 몰고 있는 겁니다. 예, 끼요 낯짝 두꺼운 인간들아. 어쩌면 행태가 계속 똑같이 도돌이표같이 그렇게 돌아갑니까? 뭐예요? 자기들한테 찍힌 사람들은 삶을 살지 말아라 이런 얘기 같아요. 전화요. 이거 보, 보고 계시는 강성범TV 구독자분들은 이런 실상을 알죠. 왜? 찾아서 보니까. 근데 관심 없는 분들은 몰라요. 그냥 일본에 집 있대. 박영선도 뭐 할 말 없네. 이래버리는 거죠. 이렇게 흘러가는 거예요. 박영선 후보 반박 기사는 안 보인다니까요. 네이버 다음이 그냥 안 보여줘요. 검색을 해갖고 찾아야 됩니다. 구석에 숨겨놓나 봐요. 예전에요, 그 허, 허니 버터칩 나와갖고 물량 딸릴 때 슈퍼 주인 아저씨가 저기 숨겨놨다가 단골 손님만 찾아주는 것 같아요. 그 단골 찾아주듯이 그 뭐예요? 나라 팔아먹는 언론들만 네이버 다음이 챙겨주고 있는 것 같다니까요. 엠비씨 스트레이트에서 딱 걸렸잖아요.
이거 어떻게 개선할지도 지금 얘기가 안 나오고 이게 말이 안 되는 상황인데 왜 포털이 정치를 하고 있는지 말이죠. 아무튼 이런 거 믿고 국짐당은 계속 공격들을 해대고 있는 것이겠죠. 근데 계속 떠들다가 일이 커지고 제대로 검증 들어가면 제대로 역풍 맞을 겁니다. 지금 나서갖고 떠들고 있는 국민의힘 의원들은 누굽니까? 다들 초선 의원들이죠. 자기 없을 때 했던 일들이니까 나랑은 상관없어 뭐 이러는 것일까요? 정말 웃겨불죠. 물론 그들도 세월이 지나면 당사자가 될 테고 그때가 되면 또 새로 들어온 초선 의원들한테 이런 걸 시키겠죠. 그러면 그들은 또 내가 한 거 아닌데 라면서 또 떠들어대겠죠. 낯짝 두껍게 말입니다. 국민의힘은요, 어쩌면 뭘 해도 결국엔 다 자기들한테 되돌아올까요? 왜 이렇게 잘못들을 많이 해놨을까요? 애초에 얘기를 할 자격이 없는데 떠든 것이겠죠. 그러다가 자기 발등을 찍은 것이겠죠. 도대체 뭔 정치 집단이란 사람들이 저렇게 지은 죄들이 많을까요? 저런 사람들끼리 모여갖고 뭔 정치를 하겠다고 국민들을 이렇게 고통스럽게 할까요? 국힘당 지지하는 분들도요, 괴로울 것 같아요. 화면 지지를 하는데 돌아불겠네 이럴 것 같습니다. 착하게는 아니어도요, 평균적으로만 살았으면 좋을 텐데 나쁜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어떻게 해먹을 거 다 해먹고 마음에 안 들면 잡아서 족치고 영혼까지 끌어모아갖고 반칙할 생각만 저렇게 하고 있을까요? 민주당도 반칙하는 사람들 있죠. 근데 국민의힘이랑 다른 것이요, 걸리면 끝장나버리죠. 언론이고 검찰이고 아주 잡들이를 해버리니까. 국민의힘은 걸려도요, 언론이 조용하고 본인들은 내가 뭐 이렇게 뭉개면 며칠 있다 끝나버려요. 그렇게 묻어버립니다. 이런 행동들이 쌓여갖고요, 국민들이 바보 아니거든요. 그랑께 국민의힘이 사연패를 했겠지요. 이번 선거 말입니다. 지금은 국민의힘이 앞서고 있지요. 국민의힘이 이길까요? 어려울 겁니다. 절대 쉽지 않을 거예요. 왜요? 정치하면 안 되는 사람들을 갖다가 내세워놨습니다. 일단 서울 후보는요, 뭐 결정이 되면은 얘기를 할 건데요. 오세훈 후보는 제가 할 얘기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제가 직접 겪은 일도 있고요. 아무튼 시장이 되면요, 큰일 납니다. 오세훈으로 결정되면 진짜 저 열심히 할 것입니다. 근데 안철수 후보는요, 별로 할 얘기가 없어요. 그냥 정치 못하는 사람 같아요. 막 되게 못하는 사람 같아요. 이 사람이 머리도 좋고 사람도 순한 것 같고 좋은 기업인으로 남았으면 참 존경받았을 텐데, 물론 최근에 말들을 보면 가래 끓어불지만요. 근데 왜 이 사람은 가장 자기한테 안 어울리는 정치를 하겠다고 나서갖고 저러고 있을까요? 마치요, 조선시대에 장영실이 이순신 장군 되겠다고 하는 것 같아요. 참 안 어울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부산의 박형준 씨 이 얘기 또 잠깐 해야겠네요. 지난 칼럼 때도 얘기를 했는데요. 이거 큰일 날 양반이더만요. 아니 어떻게 저렇게 살아놓고서 시장을 하겠다 이렇게 나섰을까요? 딱 보니까요, 반성까지는 바라지 않지만 그냥 반칙한 거 안 걸리기만 바라면서 조용히 부자로 사시면 될 것을 왜 나와갖고 저러고 있을까요? 혹시 더 부자가 되고 싶은 것일까요? 그러면 정말 무섭고요. 지금 받고 있는 의혹들 다 깔아뭉개면서요, 지금 정책으로 깨끗한 수돗물을 만들겠습니다. 이 정책 얘기를 하고 있어요. 수돗물이고 뭐고 본인부터 깨끗해야 해요. 지금 수돗물 신경 쓸 때가 아닙니다. 어쩌려고 저러실까요? 아니 저런 분을 시장으로 뽑고 싶을까요? 부산이 박형준을 시장으로 선택한다면요, 정말로 슬픈 일이죠. 아직도 지지율 차이가 꽤 납니다. 서울이고 부산이고 뭔 일일까요? 왜들 저럴까요? 참 이해가 안 가는데요. 그쪽 입장을 보면 또 이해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사실 민주당 정부에서는요, 가진 사람들, 좀 많이 가진 사람들이 불편할 수밖에 없죠. 자꾸 나누자고 하니까. 그거 이해합니다. 사람의 본성을 거스르는 거니까 불편할 수밖에 없죠. 근데 아무리 그래도 나쁜 사람을 지지하는 것은 아니지 않은가요? 왜들 그럴까요? 최근에 이 설문 결과를 보면요, 어느 정도 이해가 됩니다. 물어봤어요. 백신을 맞겠냐? 라고 물어봤더만은 극진보는 팔십삼 퍼센트가 맞겠다라고 했고, 극보수는 반도 안 돼요. 사십칠 퍼센트가 맞겠다라고 했어요. 물론 민주당 정부 싫어갖고 안 맞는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요, 차이가 너무 심하게 나죠. 원래 이런 것은요, 보수에서 맞건다는 사람이 훨씬 더 많아야 되는 것 아닙니까? 나라를 사랑하고 우리 민족이 소중한 게 보수인데 왜 그럴까요? 우리나라의 극보수요. 보수 아니죠. 그 사람들은 진짜 보수들한테 죄 짓고 있는 겁니다. 백신 사십칠 퍼센트요, 극보수. 예? 이 백신은요, 모두를 위한 겁니다. 공동 면역이란 것이 형성이 돼야 의미가 있는 것이에요. 나 하나쯤이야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자기만 편하자고, 자기는 불안하다고 남의 등 떠밀면은 안 되는 것이죠. 자기만 소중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자기 것만 중요하면 안 돼요. 물론 그럴 수 있죠. 자기 이익이 그 무엇보다 중요할 수 있죠. 근데 그런 사람들은요, 조용히 있어야죠. 나서갖고 뭐 앞에 나서서 손가락질하고 떠들면은 안 되는 것이죠. 그건 나쁜 사람인 거죠. 그냥 떵떵거리면서 사시면 됩니다. 죄 지은 거 걸리지만 말고.
근데 이 얘기하면서 좀 불편하신 분들이 있죠. 백신 얘기하면. 솔직히 이 고민되는 분들 많이 계시죠. 이 백신 마, 맞으러 가면 어떻게 할까라는 생각. 그리고 겁도 나시죠. 저도 저도 겁납니다. 예. 아이고, 잘못될 수도 혹시나 있을 것 같은데 자꾸 저기 언론들이 떠들어대니까 자꾸 그런 생각이 들기는 해요. 근데요, 막상 맞으라고 연락 오면요, 여러분들 다 가서 맞을 사람들입니다. 왜요? 강성범TV 구독자이시니까요. 마치겠습니다. 칼럼이 칼럼다워야 칼럼이지. 식사하십시오. 아, 식사해서 살찔 것 같으면 효니 베지어트 드십시오.